안녕하세요. 아이의 말그릇으로 자존감 높이는 협력놀이 저자이자 협력놀이연구소 소장 강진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네, 처음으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올해도 어, 여러분들의 어, 꿈과 희망 그리고 계획된 일들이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어, 새해에 어, 무엇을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어, 우리가 실수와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실수와 실패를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는지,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 어, 궁금하기도 합니다. 어, 저는 아이들을 만나면서 실수와 실패는 성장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실수와 실패를 오히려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유도하기도 하고, 놀이를 통해서 어, 이 과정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격려, 칭찬, 응원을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. 어, 저뿐만 아니라 참여하는, 놀이에 참여하는 아이들끼리 서로 누군가가 실수를 했을 때 격려, 칭찬, 응원을 할 수 있도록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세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내가 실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내가 실수했다라면, 내가 실패했다라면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로는 어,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. 어, 실수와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인정하기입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인정을 하지 않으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인데요. 인정을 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구상을 하게 되는데요. 인정하지 않으면 문제가 꽉꽉 막혀 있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제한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내가 실수했다라고 하면 어, 미안해. 나에겐 정말 어려운 일이네. 어, 또 어떤 말들이 있을까요? 어, 여러 가지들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어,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정말 내가 실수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어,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어, 이 문제를 어떻게 어, 무엇 때문에 일어났는지 원인에 대해서 찾을 수 있도록 어, 깊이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줘야 되고, 또 나 스스로도 어, 내가 왜 실수를 했을까라는 이 질문을 갖고 어, 실수에 대한 원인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놀이에서는 어떤 친구는 힘이 조절이 되지 않아서 또 어떤 친구는 마음이 급해서 마음이 먼저 나섰기 때문에 행동에 먼저 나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어, 그런 아이들은 먼저 생각을 하면은 스스로 인지를 하면 어, 자기가 인지를 하기 때문에 다시 놀이를 참여했을 때 어, 인지했던 이 부분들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. 어, 이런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아이는 스스로 깨닫고 이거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, 시간을 조금 더 앞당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, 세 번째로는 어, 실수를 했다라고 하면 이 실수에서 배울 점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어, 이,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실수를 했고 이번엔 이렇게 해서 실패를 했으니까 다음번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어, 다양한 방법들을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어, 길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수는 줄이기 위해서 방법들을 많은 것 제시하는데 사실 이런 방법들은 아이들에게 성장을 멈출 수 있는 말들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 아이들 스스로 직접 경험해보고 또 직접 참여하면서 실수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이거를 무한 반복을 통해서 자기 것으로 습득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들 스스로 생각을 직접 말로 하고 또 말을 했으면 또 행동을 해보고 또 이걸 또 실수와 실패 그걸 또 무한 반복을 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는 어떤 습관 형성 그리고 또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놀이 과정 중에서 어, 나뿐만 아니라 친구들이 옆에서 함께 자존감 높여주기 위해서 스스로 잘못했다면 인정을 하고 그 인정을 통해서 또 그 안에 실패와 실수에 대한 원인을 찾고 어, 그리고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, 배울 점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실패와 실수는 나쁜 것이 아니라 어, 성장의 어, 발돋움이 될 수 있는 성장의 도구라고 생각해 주시고 아이들이 실수와 실패를 했을 때는 무한 격려와 박수로 응원을 보내주시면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, 힘을 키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육아를 하시느라고 굉장히 애쓰고 계신데요. 아이는 학교, 사회, 그리고 가정이 함께 키워야지 아이도 더불어 더 행복한 아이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저 또한도 새 아이 엄마이자 어, 학부모이자 어, 다양한 어떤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위치가 있는데 어, 아이들한테만큼은 저 또한 어, 제 능력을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는 어, 그런 사람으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 아이의 말그릇으로 자존감 높이는 협력놀이 저자이자 협력놀이 연구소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